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마태복음 산책하기 열네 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족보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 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성경을 읽다 보면 예상외로 족보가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당시 문헌과 비교해보면 특이한 점입니다. 그런데 족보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성경 읽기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별히 족보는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왜 죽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죽는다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을 거역해서 죽음이 왔기에 족보의 의미와 목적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족보는 사람의 태어남도 기록합니다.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오늘도 생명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족보의 목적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족보가 내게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누가복음에도 족보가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족보는 마태복음과는 반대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마태복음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족보라면 누가복음의 족보는 아래에서, 즉 예수님에게서 시작해서 하나님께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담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며 끝을 맺습니다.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예수님의 족보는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고 하나님을 증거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신약 성경의 주제는 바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셨으며 십자가에서 대속의 보혈을 흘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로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세상의 힘과 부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 우리를 영생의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영적인 눈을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